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신차, 중고차 12,000대가 전시된 세계 최대 자동차 쇼핑몰.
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삼성 뉴 SM5 플래티넘 디젤 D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성 뉴 SM5 플래티넘 디젤 D고요. 2014년시 2014년 8월 경유 오토 은색의 96,924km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 보시고 계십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자, 키로수는 96,000km고요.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2채널 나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열선 시트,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뉴 SM5 플래티넘 디젤 D 지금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100% 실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365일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 checking이 좀 잘못됐습니다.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로수 96,924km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좀 밑에 쭉 내려보시면요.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뉴 SM5 플래티넘 디젤 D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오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SM5 5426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삼성 뉴SM5 플래티넘 디젤 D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